오늘에는 북한의 6대 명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전번에는 한국 전체로 봐가지고 4대 명산이라 해가지고 동금강, 동쪽에 금강산이고 서쪽에 구월산이고 남쪽에 지리산이고 북쪽에 묘향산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북한의 6대 명산이라 하는 것은 금강산, 그 다음에 구월산, 또 지리산, 또 묘향산, 또 칠보산, 또 한 개가 갑자기 생각을 안 나는데, 금강산, 구월산, 지리산, 묘향산, 칠보산, 또 다음에 또 생각나면 또 <laughs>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칠보, 이 여섯 개 그 명산 중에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북한의 칠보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칠보산은 함경북도 명천군에 있는데 동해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근데 동해안에 위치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금강산은 남쪽에 있고 그 칠보산은 북쪽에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는 이 그 칠보산은 송이가 아주 유명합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김대중 대통령 시절 때 남북 교류가 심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 언론계의 사장들이 전부 북한을 방문했을 때에 북한으로부터 9억 원어치의 송이버섯을 각 사장들에게 한 박스씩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송이버섯이 유명하고, 그 다음에 그 칠보산에는 또 온천이 유명합니다. 온천의 온도가 72도에서 52도 사이에 있기 때문에 거기에는 그 휴양지가 있고, 또 김일성 그 별장, 별각이라 그럽니다. 별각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는 이제 이 그 칠보산은 내칠보, 외칠보, 해칠보라고 세 가지로 나눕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개심사는 내칠보에 있는데, 이 개심사는 발해 원년에 그 대운이라 하는 스님께서 만들었는데 826년에 만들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도 이거는 그 개심사는 1377년에 나옹 스님이 만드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었는데, 어머니 그 북한에서 1980년도가 70년도 경에 발해 왕국에 대한 것을 전부 이제 발굴하다가 그것이 이제 기록이 나와서 826년에 발해 왕 원년에 만들었다 하는 것이 새로 발견되었습니다.
개심사에는 그 대웅전이 있는데 다른 절과 달리 대웅전에 비로자나 부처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이 비로자나 부처님은 어떤 부처님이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우리가 대웅전에 가면은 석가모니 부처님을 모시고 있는데, 부처님은 이제 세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비로자나불, 또 석가모니불, 또 노사나불, 이렇게 세 가지 나누는데, 요거는 이제 뭐냐 하면은 비로자나 부처님은 부처님의 정신적인 세계, 다시 말해서 영혼의 세계를 설명해 표현해 놨는 것을 비로자나 부처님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노사나 부처님은 부처님의 생각, 다시 말해서 부처님의 말씀을 표현해 놨는데, 이것을 우리는 팔만대장경 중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석가모니 부처님은 화신불로 해가지고 우리와 같이 똑같은 인간으로 태어나서 우리에게 나타났다고 해서 그래서 이제 대웅전이라고 하면은 대부분의 절에 가면은 그 석가모니 부처님을 모셔놨습니다. 그러나 경우에 따라서는 대웅전이라고 하면 큰 스승은 석가모니 부처님뿐만 아니라 비로자나 부처님, 노사나 부처님도 대웅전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는 바로 부처님의 영혼, 정신 세계고 또 생각의 세계고 행동의 세계를 나타내기 때문에 대웅전에는 노사나불, 법신, 비로자나 부처님, 석가모님이 어느 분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개심사는 북한으로부터 국보 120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심사 안에 200년 된 그 약밥나무가 있는데, 이거는 문화재 기념으로 322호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의 칠보산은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만큼 칠보산의 높은 경지에는 가면은 곡식을 쌓아놨듯한 노적봉도 있고 많이 기록되어 있는 그 특이한 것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점을 이해해서 거기 북한에 있는 요 사찰에 대해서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